일단 차단기가 내려갔어요 지금. 와, 미쳤네. 이게 한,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지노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치앙마이에 있을 때 인터넷 쇼핑을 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이 원하시는 상품을 구글에서 검색을 해주고 거기서 나온 최저가 사이트로 일단 들어가 봅니다. 저는 먼저 쇼피가 나왔는데 지금 구매를 눌러보면 이렇게 구매를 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되고 여기서 체크아웃을 누르면 여러분이 주소를 입력해야 될 창이 나오게 되는데요. 치앙마이는 쇼피에서는 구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배송 지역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구글 페이지에서 두 번째로 가격이 쌌던 라자다로 들어갑니다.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이런 창이 나오는데 여기서 그냥 구글 누르시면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이 됩니다. 그래서 배송 옵션에 이 주소를 변화를 눌러줍니다. 우편 번호를 입력하라는 란이 나오는데 전 구글맵에 들어가서 제가 있는 곳은 D condo sign입니다. 여기 이렇게 주소가 나오죠. 맨 마지막에 이 오만 숫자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지금 구매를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의 주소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이름 적어주시고 phone number는 열 자리로 맞춰서 공팔공공공공공공공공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구글에서 찾았던 이 주소를 영문으로 번역을 한 다음에 address, province, district 여기다 다 입력을 해주시고 sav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주소가 표시가 되고 이제 오른쪽에 결제 방식을 View All Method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credit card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Place Order Now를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결제가 완료가 됩니다. 저는 금요일 밤에 결제를 했었는데 수요일에 배송이 완료가 됐어요. 이렇게 어디에 배송을 했는지 사진도 찍어서 보내줍니다.
인덕션이 드디어 배송을 완료한 것 같아요. 관리 사무실 앞쪽에 아까 택배가 놓여져 있는 사진을 봤는데 uh, my delivery Room number two three four four. Thank you. 좋아요. 이제 오늘은 나가서 안 사 먹고 요걸로 저번에 샀던 고기 그냥 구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선 안 태우게 조심해야지. 인덕션 카시와 더블유피 이천백 망가뜨렸던 거랑 똑같은 모델입니다. 아, 냄비까지 세트네. 원래 있는 냄비도 세트인가 보구나. 이걸 보면은 집주인이 왜 냄비가 하나 더 생겼나라고 생각을 하겠네요. 자, 이제 작동이 잘 되나 봐야지. 이번에는 여기에 전선이 안 올라가 있게. 그죠? 똑같은 모델. 얘가 좀 더 버튼이 튀어나와서 그렇긴 한데 어쨌든 똑같은 거야. 오케이, 전원을 켜보겠어. 오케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게 배기가 없는 게 그게 좀 아쉬워요.